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광대 수술 후에 안면 비대칭에 대한 내용으로 저에게 메일로 문의 주신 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그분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안면 비대칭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전 포스팅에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안면 비대칭의 원인과 증상 또 수술 계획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들 안면 비대칭이라고 하면은 턱이 삐뚤어졌다, 광대가 조금 짝짝이다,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있는 듯 한데요. 실제 임상에서 또 환자분을 뵈면서 많이 느끼는 세 가지 유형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안면 비대칭을 교정하려고 수술을 했는데 교정이 되지 않았다. 또는 안면 비대칭이 없었는데 수술 후에 비대칭이 생겼다. 또는 안면 비대칭이 있는 것을 알았지만 수술 후에 더 심해졌다. 이런 세 가지 유형으로 크게 환자분들이 수술 전후에 안면 비대칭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듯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좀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안면 비대칭은 우리가 아는 턱이나 광대에 국한된 내용이 아니라 두개골 전체 또는 척추까지도 영향을 주고 어깨 높이, 자세까지도 변화를 주는 성장기에, 태생기에 이루어지는 변화입니다. 근데 그것을 교정함에 있어서 저희가 수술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완전한 안면 비대칭을 교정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불성설이고요. 그런 목적으로 수술을 해서 개선을 시킬 수 있을지언정 비대칭을 완전히 교정할 수 있다는 말은 조금은 과한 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두개골 전체에 걸쳐서 이렇게 두개골 전체를 보면은 저희가 수술을 통해서 손을 볼 수 있는 부분은 극히 일부분인 요 전 안면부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전체 두개골로 보면은 한 30%에서 40%, 많아야 40% 정도 되는 범위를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흔히 많이 하는 안면 윤곽 수술은 이렇게 U자형으로 해서 광대와 턱을 포함한 그 모양을, 뼈의 모양을 바꿔서 비대칭 또는 돌출 또는 갸름하게 만드는 모양, 또 길이 조절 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면 이 옆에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Le Fort one osteotomy라고 그래서 Le Fort 1 절골을 통해서 이 상악 일부까지도 움직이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양악 수술의 시초가 되겠는데요. 물론 하악도 움직이지만 기본은 상악이 움직이는 거와 따라서 또 하악이 움직이게 되는. 그래서 범위가 안면윤곽 수술은 이 표면적인 U자라면 양악 수술에 들어가면 이 상악을 포함한 약간 더 두툼한 U자 형태로 범위가 좀 확대되는 것입니다. 그렇다 해도 아직 이만큼 한 7, 80%, 적게는 60, 70% 이상의 비대칭이 있는 두개골을 포함한 안와골 또는 이런 앞광대까지 비대칭은 남아있겠죠. 그래서 조금 그 수술을 더 확대하면 르포트 2 osteotomy라고 해가지고 안와골 일부를 포함해서 광대까지 절골이 이렇게 확대되는 이런 수술을 선천성 기형 환자에서 시행하기도 합니다. 또 이걸로도 부족해서 안와골과 이 측두골 일부까지도 포함하는 이 르포트 3 절골을 통해서 이 범위를 확대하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 수술이 계속해서 확대된다 하여도 실질적으로는 전체 두개골의 관점에서 보면 요 정도 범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한 20, 30% 많이 쳐준다 해도 30, 40% 정도의 범위만 저희가 수술적으로 교정을 하지, 실제 뇌를 담고 있는 두개골이나 또는 이 머리 바닥뼈, 두개골 저부라고 하죠. 이 두개골 저부는 저희가 손을 볼 수가 없게 됩니다. 또한 이 척추가 휜 것 자체도 수술적으로 이 두개골 저부에서 이 수술을 통해서 이 측두골, 아니 척추를 이렇게 비대칭이 있는 거를 교정하거나 휜 거를 교정하지는 않죠. 왜냐하면 생명의 위험성이 점점 더 위로 올라갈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수술을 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물론 아주 드물게 선천성 기형 환자에게 있어서는 두개골도 절골을 해서 넓히고 앞으로 빼고 하는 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용적인 목적의 수술일 때는 대부분 르포 1 정도에서 저희가 수술을 하고 있고요. 르포트 2 정도는 미용 목적보다는 어떤 기능이나 어떤 선천성 기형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위험하고 수술 시간도 오래 걸리고 환자분이 겪어야 되는 고통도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면윤곽이나 양악수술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비대칭에 대해서 많이 호소를 하지만 실제로 그거에 대한 이해도는 굉장히 떨어지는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영상이 있어서 오하이오 University에서 만든 이런 동영상이 있어서 그거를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두개골이 어떤 조각조각으로 만들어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영상입니다. 이렇게 회전되는 두개골에서 보면은 각각 색깔이 다른 두개골 뼈가 나타나는데요. 턱이나 측두골, 앞광대, 후두골, 측두골, 전두동, 전두골, 접형골, 이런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 뼈들이 이 두개골 전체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장해 나아감에 있어서 이러한 뼈들은 아이 때 엄마 뱃속에서 이 뼈 각각의 뼈 조각들이 각각의 성장점을 가지고 각기 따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각기 따로 자란 뼈들이 결국은 커지면서 만나서 두개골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 뼈가 조금 작게 또는 크게 만들어졌을 때 그 비대칭이 발생하는 거죠. 혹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뭐 자세나 어떤 그런 후천적인 원인 때문에 비대칭이 생기지 않느냐라고 말하는데, 사실 뭐 그 영향도 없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대부분의 비대칭은 태생기 때 뭐 엄마 뱃속에서 또는 뭐 성장, 태어나자마자 태아기 때 아주 어릴 때 그럴 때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두개골에 대해서는 어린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 두개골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뼈가 붙어 있는 채로 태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이가 태어나고 생후 한 2, 3년 될 때까지는 두개골이 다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외부 자극이나 자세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안면골들은 어느 정도는 형성이 된 채로 태어나기 때문에 비대칭은 태생기부터 한 생후 한 2, 3년 정도 사이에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턱인데요. 턱은 사춘기에 계속해서 성장하면서 길이 성장과 이 mandible이 하악이 길이 성장과 앞뒤 길이 성장이 막 일어나게 되는데 성장점이 각기 달라서 이게 왼쪽은 더 많이 자라고 오른쪽은 덜 자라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대칭은 어떤 생활 습관도 물론 영향을 주겠지만 태생기 때 어느 정도 결정된 내용도 무시할 수 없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게 뭐 때문이다 라고 단순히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온라인상에서 무슨 한의사들이 침으로 비대칭을 교정한다라는 이런 말들은 사실은 조금은 이론적인 베이스를 갖고 있지 않는 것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뼈들로 이루어진 두개골이 과연 우리가 수술하는 이 양악이나 이런 걸로 이 두개골이나 이런 전체적인 이 수많은 뼈들로 만들어진 두개골의 비대칭이 과연 교정이 되겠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면서 이제 여러 뼈로 조각이 이루어져 있고 그 뼈들은 각각 자라게 된다는 것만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뼈들이 굉장히 많은 조각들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각각 뼈들의 자라나는 성장 속도나 또는 그때의 외력이나 어떤 자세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에서도 보면 정면에서 보면 제가 미리 좀 보조선을 좀 그어놨는데요. 정면에서 보일 때 이 눈높이에서 그어놓은 빨간 선들은 크게 비대칭 양상을 보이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유두돌기라고 해서 mastoid process 높이로 쟀을 때도 이 빨간 선 3개는 크게 비대칭 양상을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얼굴의 중심을 선을 파란색을 제가 그어봤는데요.
위턱과 아래턱이 약간은 틀어지는 모습이 있지만 비교적 코나 어떤 이마나 이런 부위에서 위턱의 앞니빨 중심 라인까지는 비교적 중심 라인이 맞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턱 끝에 와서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되죠. 이쪽이 오른쪽이거든요. 이 이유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냥 결과론적으로만 보면 이쪽 턱뼈가 길이 성장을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더해서 이 중심선이 이쪽으로 이동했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것은 척추뼈는 얼굴 중심선에 맞아야 사실은 대칭인 것인데 척추뼈는 축이 지금 이 오렌지색 라인으로 이렇게 틀어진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대칭이 있다는 것을 일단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리를 들어서 밑에서 본 모습을 보면요. 이 노란색 라인은 측두골의 옆에 가장 벌어진 라인을 표시한 보조선입니다. 근데 이런 보조선이 있는 데에서 수직으로 내린 선에서 이 광대에서 거리를 보면 이쪽 광대는 이 보조선에 닿고 있고요. 이쪽 광대는 보조선하고 굉장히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광대와, 그러니까 뒤에 있는 후두부와 이 앞에 있는 안면부 전두부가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서 이쪽으로 더 쏠려 있는 그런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뒤통수도 보면, 후두부도 보면 이쪽은 조금 덜 튀어나온 데 반해서 이쪽이 조금 더 튀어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약간 이런 식으로의 기울어짐이 평행사변형 형태의 기울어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턱끝은 아까 말한 대로 하늘색 라인에서 이렇게 약간 돌아간 모습이고, 또 이렇게 광대 라인과 턱 관절의 라인을 그어보면 이 선 자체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고 중심선하고 대략적으로 수직을 이루고 있어서 많이 차이는 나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척추는 오렌지색 라인처럼 이렇게 얼굴 중심선하고 잘 맞지 않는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머리 위에서 본 사진을 한번 보면요. 머리 위에서 이 환자를 봤을 때는 그냥 보기에도 이쪽 뒤통수가 이쪽에 비해서 조금 더 튀어나온 양상이고요. 반대로 여기는 조금 눌린 양상이고요. 이쪽 광대는 이쪽으로 조금 더 튀어나온 양상이고요. 여기는 반대쪽에 비해서 조금 눌린 양상이죠. 다시 말해서 이쪽과 이쪽이 눌려서 마치 풍선이 양쪽, 이쪽과 이쪽이 눌려서 이쪽으로 더 돌출된 듯한 그런 양상을 그리고 있죠. 다시 말하면 이런 평행사변형 형태로 약간 기울어진 얼굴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한번 보조선을 통해서 보면요. 측두골 노란선 라인하고 또 이 앞쪽 광대 쪽에서 전두부에서 나타나는 그 뼈의 모습을 보면은 이 오렌지 라인은 이 뼈의 라인을 따라서 제가 보조선을 그어본 건데요. 이 각도 자체가 왼쪽은 굉장히 작은 각도인데 반해서 오른쪽은 이 각도가 굉장히 크죠. 다시 말하면 이쪽이 더 눌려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광대는 이쪽이 더 튀어나와 보이는 현상인 거죠. 그래서 보조선에 이쪽 광대가 닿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환자에서 도대체 광대 수술은 어떻게 해줘야지 대칭을 회복할 수 있느냐? 사실 이 말에 대한 정확한 답은 불가능합니다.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게 사실은 맞는 듯 합니다. 이 환자에서 수술 전과 수술 후에 3D CT를 그냥 똑같은 위치에서 한번 보면요. 광대 수술은 이 수술 후에 굉장히 잘 고정이 돼 있고 불유합이나 어떤 이런 것 없이 잘 고정이 돼서 나아 있는 모습입니다. 대략적인 시기가 한 6개월 정도 이제 지난 사진이고요. 이건 수술 전, 이게 수술 후입니다. 그러면 앞에 광대 부위도 체부 쪽도 이중 고정 통해서 잘 고정이 돼 있고 아치 부위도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술 전에 보였던 왼쪽의 그 광대의 돌출이 오른쪽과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한번 봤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쪽 광대가 수술 후에 오른쪽 광대랑 비슷하거든요. 광대만 보면 광대 수술을 양쪽을 다 했지만 이쪽은 많이 튀어나와 있고 이쪽은 조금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요쪽만 보시고요. 요쪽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은 왠지 똑같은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이 녀석하고 요 녀석은 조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죠. 무슨 얘기냐면 이쪽 광대가 더 튀어나와 있어서 줄어들었고 이쪽 광대도 똑같이 수술하면서 줄어들었는데 이쪽은 많이 줄어든 듯이 보이고, 다시 말하면 이 측두근이 있는 이 공간이 굉장히 좁아져서 이쪽은 거의 안 보이고 이쪽은 아직 공간이 좀 남아있고, 그런데 줄어든 양은 양쪽 다 똑같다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 이쪽과 이쪽 광대의 수술 후의 결과는 비대칭이 있지만 수술 전하고 큰 차이는 없다라는 게 조금 더 이성적인 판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욕심을 내본다면 한쪽 광대만 해서 이 왼쪽 광대만 수술해서 이쪽 광대와 이 모습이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이쪽 광대만 수술했으면 어땠을까 라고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엑스레이로만 판단하면 안 되고 실제로 환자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은 조금 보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가 되면 환자는 뭐가 불만일까요? 이쪽이 너무 많이 줄어들어서 이쪽이 더 부족해 보여요 라고 말할 수가 과교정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쪽은 효과가 많이 있는데 이쪽은 광대를 줄였는데도 효과가 부족한 것 같아요 라면서 이쪽이 튀어나와 보이는 거를 좀 호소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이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실 때 어느 쪽이 불만인지는 말씀해 주시지 않았지만 사실 엑스레이 CT로만 보면은 여기 튀어나온 게 싫은 건지 이쪽이 많이 줄어든 게 싫은 건지 아니면 여기 남아있는 돌출이 더 줄어들었으면 좋겠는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모두 다 가능한 얘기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보면 이쪽은 계단 현상이 광대 체부에 있는 계단 현상이 그리 많지 않은데 반해서 이쪽은 광대 체부의 계단 현상이 이쪽보다 조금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가 불만인지 아니면 여기가 이 체부가 광대가 많이 줄어들어서 불만인지 아니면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남아있는 게 불만이신지 솔직히 CT로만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의 사진을 가지고 수술 전후를 중첩을 해본 모습을 보면요. 지금 이 모습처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모습은 이 환자분이 수술 전과 후를 중첩한 이미지입니다. 보면 하늘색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 수술 후의 모습이고요. 하얀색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 이제 수술 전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보면 양쪽에 줄어든 양이 굉장히 비슷하게 똑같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줄어든 양 자체는 수술 자체가 잘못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절히 계획한 대로 됐기 때문에 양쪽의 비대칭은 사실 수술 전과 후가 거의 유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분이 느끼기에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똑같은 2만큼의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5가 있던 상태에서 5와 7의 차이는 별로 못 느낄 수 있지만 1과 3의 차이는 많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술 전이 5와 7의 차이였다면 지금 수술 후의 차이는 1과 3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1과 3의 차이는 5와 7의 차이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 중첩된 이미지로만 봐도 이렇게 수술된 내용이 크게 오류 없이 잘 되었다는 모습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환자분이 저에게 질문 주신 것처럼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대칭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저로서는 그냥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약간의 개선을 원한다면 본인이 싫은 게 여기가 튀어나온 게 싫은 건지, 여기가 꺼진 게 싫은 건지, 아니면 여기에 남아있는 돌출된 느낌이 싫은 건지를 명확히 결정하셔야 되고요. 저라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 내용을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볼 듯 합니다. 대칭만 놓고 따지면 요 모습하고 요 모습이 똑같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이쪽은 차라리 수술 전으로 돌리고 이쪽만 수술된 모습이 낫지 않을까. 다시 말하면 얘가 더 튀어나오고 얘는 그대로 두는 게 오히려 대칭을 위해서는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광대를 줄이고자 수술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이걸 또 다시 밖으로 뺀다는 거는 환자분한테는 참 받아들이기 힘든 결정일 듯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를 더 줄여야 되는데 과연 더 줄일 여력이 많이 남아있느냐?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껏 해봐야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쪽 부위를 약간 갈아서 조금 낮춰줘서 이쪽 부위가 낮아지면 조금 그 비대칭, 앞서 말씀드린 1과 3의 차이가 조금 1과 2 정도만 되도록 바꾸는 게 현실적으로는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소 실망스러운 답이 되셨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제가 이제 안면 비대칭이나 윤곽 수술 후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이고요. 이 내용이 그냥 얼굴 비대칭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내용이길 바랍니다. 특히 온라인상에서 말도 안 되는 조금 억지스러운 무슨 침으로 또는 물리치료로 안면 비대칭을 교정한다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을 알고서도 그게 가능하다고 주장할 수 있을지 솔직히 이 부분을 전문으로 하는 성형외과 의사로서는 조금 그들의 용기가 조금 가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비슷한 내용으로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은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랍니다. 조금 긴 내용이었지만 도움되셨길 바랍니다.